안녕하십니까. 교대법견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성범죄 피해를 당하면 여러분 언제까지 처벌을 구할 수 있을까요? 혹은 내가 성범죄 행위의 가해자라면 언제까지 처벌의 공포 속에서 떨어야 되는 걸까요? 이 같은 경우는 공소시효, 특히 성범죄 공소시효와 관련이 있죠. 이 시간은 성범죄 공소시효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공소시효. 공소시효가 뭘까요, 여러분? 어떠한 범죄의 사실에 대해서 일정한 시간, 기간이 지나게 됐을 때 이에 대해서 수사 또는 처분에 대한 형벌권이 사라지는 것. 특히 그래서 공소시효가 시작되는 시점이 중요하겠죠. 그 기산점을 언제로 잡느냐에 따라서 공소시효 완성이 됐다, 그렇지 않다가 결정되기 때문에 그렇죠. 일반적으로 그 기산점은 범죄 행위가 종료된 그 시점부터입니다. 즉 최종 범죄 행위가 완성된 시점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나요? 공소시효라는 제도는 그럼 왜 있는 걸까요, 여러분? 범죄 이후에 장기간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범죄에 대한 사회적 관심도 점점 약해지게 되고 또 다른 사실상의 상태가 형성이 되죠. 이 상태에서 존재하는 법률도 존중해야 되고 무엇보다도 관련되는 증거가 없어진다. 이걸 법률적으로는 증거가 산일된다라고 표현해요. 날아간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증거 없이 어떻게 혐의를 입증할 수 있겠습니까? 따라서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는 것도 점점 어려워지게 된다라는 이런 현실적인 판단, 이 부분도 들어가기 때문에 만들어진 제도가 이 공소시효라는 제도입니다. 그럼 이처럼 성범죄의 공소시효에서는 그 공소시효가 모두 동일할까요? 아니죠. 죄명이나 그 죄질에 따라서 공소시효가 다 각각 이렇게 규정되어 있는데, 예컨대 강간죄나 유사강간, 그리고 강제추행죄 같은 경우는 10년의 공소시효가, 강간 등에 의해서 상해나 치상이라는 결과를 만든 그 범죄 같은 경우는 15년, 그리고 성폭법에 규정되어 있는 그 죄명들도 있는데 예컨대 특수강도 강간, 즉 특수강도를 범한 범인이 강간까지 하는 케이스에서는 무려 25년이라는 공소시효가 존재하고요. 특수강간 뭘까요? 위험한 물건을 휴대했다거나 아니면 2인 이상이 합동해서 강간하는 이 같은 케이스에서는 15년의 공소시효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친족간 강간, 친족간에 존재했던 그 강간의 경우는 10년의 공소시효가 존재하게 되죠. 그러나 죄질이 아주 극악한 형태의 성범죄의 경우는 이러한 공소시효조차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살아있는 한 끝까지 처벌하겠다라는 의지가 들어가 있죠. 예컨대 13세 미만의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저지른 성범죄일 때는 공소시효가 적용되지 않아요. 또 하나, 신체적 정신적인 장애가 있는 장애자에 대한 성범죄가 있었을 때도 마찬가지다. 또 하나 여러분, 공소시효가 정지가 돼서 결과적으로 공소시효가 연장이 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예컨대 미성년자에 대한 성폭력 범죄 등 또는 아동 청소년에 대한 성범죄 등에 있어서는 피해자가 성인이 됐을 때부터 공소시효가 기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해자 입장에서는 범죄 일자로부터 공소시효가 진행되는 게 아니라 피해자가 성년이 된 일자로부터 진행되기 때문에 공소시효가 연장이 된 효과가 나타나기 때문에 상당히 가해자 입장에서는 불리한 조항이라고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성범죄의 가학적 증거, 이른바 DNA가 발견된 경우에는 공소시효가 10년 기간 더 연장이 된다라는 조항도 있습니다. 또 하나, 공소시효가 정지가 되는 케이스가 있는데 처벌을 면하기 위해서, 처벌을 면할 목적이어야 됩니다. 목적이 있어야 돼요. 면할 목적으로 해외에 도주를 했다면 도주한 그 기간 동안에는 공소시효가 정지가 된다. 아마 여러분 신문기사나 드라마상에서 한번 보셨을 거예요. 가해자가 계산을 하고 있었던 거야, 공소시효를. 그래서 공소시효가 딱 지났어 라고 생각하고 집을 뛰쳐나왔던 그 시점에 체포가 됐는데 알고 봤더니 어때? 자기가 한 몇 년 전에 해외에 나가 있었던 그 시점에 있었는데 그 기간에 산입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 기간을 계산하지 않고 나와서 체포가 됐던 그런 우스꽝스러운 얘기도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형사소송법에서는 이 파트가 엄청 중요한 부분이죠. 그런데 여러분, 만약에 말이에요, 공소시효가 다 지나서 그때서야 범인이 잡히고 검사가 이 범인에 대해서 공소제기를 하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법원이 처벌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법원은 면소 판결을 선고해야 됩니다. 면소 판결은 뭐냐면 소송 제기를 할 수 없는 사안을 공소 제기했다. 그렇기 때문에 수호 부분에 효과가 없다라는 판결입니다. 결국 처벌을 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공소시효의 문제에 대해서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에 가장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문제로 귀결되기 때문에 여러분 중에 피해자나 또는 가해자로서 이런 문제에 봉착해 있다라고 하시면 전문가를 찾으셔서 공소시효에 대한 정확한 기산점과 공소시효 완료 시점에 대해서 판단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